하지만 디컨트 토큰 두 명. 역시 이게 제일 나아. 고전적인 셔플.
뭐지, 이거? 응.
<laughs>
잘 보이실란가 모르겠네.
무엇일까? 아, 아이스롤 하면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히히. 왜 내가 이겼다.
애초에 내가 졌잖아, 이거.
무슨 소리야. 저 누르지도 않았는데. 일반선 스륵 턴엔드.
뭐, 뭐, 뭐라고?
할 게 없고. 아니다. 아, 전 자네 아무것도 안 본 거야.
왜 이렇게 타키온 드래곤이 많이 나와, 오늘?
망해서 그냥 턴엔드.
아이씨. 그럴 거 왜 그래?
생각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할 게 없었어.
미개발, 현생, 데스가이드. 효과.
어.
덱에서 레벨 삼 이하의 악마족 몬스터, 특수소환. 내가 특수 소환시킬 것은?
준어 몬스터.
응? 뭔 소리야?
아니야?
크리토. 어찌 보면 잡deck이지만 이 덱은 한 몬스터를 위해서 구축된 덱. 링크 소환. 나와라. 피안의 흑천사 케루비니.
막는다.
<laughs> 잠깐만, 아니, 왜 그러세요?
왜 그러긴 나도 망해서 어쩔 수 없어. 나의 양분이 되어라.
아니, 왜 그래?
<laughs> 이거 그냥 안 세트할래. 야, 어쩔 수 없어, 이거.
아, 먼저 이거 할 걸. 그러면 고즈믹 사이클론 천 까고
안 돼, 합신.
턴 엔드야. 이때 함정카드 발동!
우후.
전성복귀! 아, 잠깐만, 크리터
효과.
효과를 쓰-, 쓸게 먼저. 내가 아마 지금 필요한 게 천오백?
안 돼, 사람들은 룰미스에 예민, 예, 예민하다고.
캔들 메이션 될 거다. 천오백 이하라서.
그러네. 천오백이 하네.
그리고 크리터를 그래, 특수한
난 엔드.
턴 드로우. 음, 스포 일반 소환 튜닝. 아니 튜닝이래.
세상에.
바디파이버 효과.
쓸 수 있나? 일짜리가 있긴 있는데 튜너자, 튜, 튜너해야 되지. 있긴 있다. 제드 싱크로. 그리고 크리토 효과 발동. 왜 들어갔지? 내가 갖고 올 것은 엑스에프 시저.
아하. 안 돼, 이건 퍼니월이야. 싹둑.
한시로 링크 소환. 링크 일. 링크리보. 스핀 몇이야? 천육백?
천육백.
높군. 천엔드.
<laughs>
하리파이브 왜 이렇게 약한 거야?
제발! 오!
천팔백은 돼야 되는 거 아니냐고.
딱 모였다, 딱 모였다.
뭐였다고?
딱 모였다, 딱 모였다. 자, 너에게 관계카드 이 세 장을 보여주겠다.
그럼 하리파이버 효과 발동 이 카드 제외시키고
<laughs>
좀 도망가야겠다.
잘 가시게.
무섭다. 포뮬러 싱크로, 포뮬 싱크로 효과 발동. 제트, 뭐야, 하리파이버 효과 때문에 싱크로 소환 취급 되니까, 원드로.
음흠. 난 나보다 약한 녀석의 말대에 듣지 않아.
야, 블랙 워그레이몬이냐?
<laughs> 결국 얘 효과를 받지 않는다는 거야.
안 받아?
안 받아.
왜?
공격력 삼백, 삼천 이하는 안 받아. 그러니까 릴리즈는 된다 해도 공격력이 영이 되진 않아.
아, 효과를? 아, 효과를 안 받아?
어.
아, 그렇군.
그래요. 잘 가라.
그래, 좀 덜 받는 게 낫겠지?
<laughs>
몇이야? 이천칠백?
젠장, 천삼백만 깎았어도.
안 때려?
<laughs> 어?
안 때려?
뭘 때려?
안 때려.
한 번 더 때려. 그러니까 그게 문제야. End phase 바로 다음 턴 오.
아, 잠깐만. 이번, 이번 턴이 last turn이다.
아니야, 내, 내 턴에만 활동되는 거야. 결국 다음 턴에 애가 인드라도 같이 죽어. 젠장.
마지막 턴인가? 제발. 드로우! 오! 기카드! 되나?
안 돼.
대, 제발 되라.
안 돼.
제발 되라.
해봐.
여기서, 여기서 이제 부금이 깔릴 거야. 예.
음.
핸들메이션, 조커. 금, 금불병 소환. 어, 삼에서 칠. 다크드리아드, 에펜 시저.
오케이. 그러면 다크베리아를 효과로 그냥 속성이 다른 이제 불, 풍, 어, 물, 땅이 딱, 오, 어, 어, 없, 없었음, 없었음.
나,
다음에 음, 이제 요코시마 일반 소환 효과 묘지에서
응.
특수소환.
아, 또 잠깐만,
자, 싱크로 소환. 하나는 하나는 빛이 그냥 새로운 기술 개척한다. 싱크로 소환 나와라. 네, 비상하라 스타더스트 드래곤. 그리고 뭐야,
아, 이,
테라 한 장 뒤에 두는 것으로 엑셀 시절 특수소환. 그리고 클리어 마인드. 레벨, 레벨 이 포뮬러 싱크로네 레벨 팔 스타더스트 드래곤 엑셀 싱크로
マインドレベルはちシンクロモンスタースターダストドラゴンにレベルにシンクロチューナーフォーミュラーシンクロンをチューニング。何？相手ターンにシンクロ召喚するだと。集いし夢の結晶が新たな進化の扉を開く。光さす道となれ。アクセルシンクロ。消えた。将来せよシューティングスタードラゴン。
나와라 슈팅 스타 드래곤.
오, 나왔다, 나왔다.
자, 슈팅 스타 드래곤 효과 활동.
何？俺はシューティングスタードラゴンの効果を発動。シューティングスターはいちターンに一度デッキの上からカードをごまい確認し、その中のチューナーモンスターの数だけ相手モンスターに攻撃できる。
다섯 장, 하나,
튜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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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번 공격.
셋, 넷, 다섯.
스타더스트 미라지.
合計ごかいの攻撃だと。いけシューティングスタードラゴン、スターダストミラージュ。
어떻게 할 거냐? 제일타. 예.
으아, 으아, 으아.
제이타.
네.
에. 으아!
제, 뭐야, 제삼타, 제사타, 제오타!
으아! 아프다.
사실 이 덱이었어요.
딱 하나를 위해 준비한.
딱 하나를 준, 위해 준비한 덱.
그래도 많이 깼어. 가는 거야.
아.
만든 거야. 아니?